노래 천재, 춤 천재, 전유진. 고영열 네.
나 뭐예요? 두 분 다 포스가 뭐 완전 옷에 힘 무지하게 빡빡 들어가 있는데.
노래 천재, 춤 천재, 전유진. 고영열 대
전유진 양이 복고의 감성 아이콘으로 성공 무대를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MBN에서 시도했던 10대 가수 오마주 컨셉으로 엮었던 무대 아주 아주 많이 빛나고 함께 출연했던 출연자들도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전유진 대 고영열의 대결입니다.
네.
누가 먼저 부를까요? 누가 먼저 불었으면 좋겠어요?
예사로
과거에 화려했던 10대 가수들을 오마주하는 명곡 고품격 무대였는데요. 오마주라 하면 원래 프랑스어로서 존경, 경의 이런 뜻을 나타내며 다른 영화의 감독이나 작가 또는 그 대사를 그 장면을 인용하는 일을 오마주라고 합니다. 전유진 양은 돌고래 창법으로 이은하 씨의 아직도 그대는 내 사랑을 부르며 세월을 거슬러 올라가서 그때의 감성을 만들어냈습니다. 전유진 양은 뾰족한 어깨라인과 레이스 장식이 돋보이는 의상을 입고 무대에 올라가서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1976년도부터 무려 10년 연속 10대 가수상을 한 국보급 디바 이은하의 전성기의 모습을 재현했습니다. 전유진 양은 선생님 따라서 모자에도 리본을 달아봤습니다 라고 무대 의상 포인트에 대한 이야기를 덧붙였는데요. 이은하는 와, 첫 소절부터 깊은 울림을 전하는 목소리다. 그리고 저 나이에 저렇게 성숙한 여인이 있을까 하면서 전유진 양을 극찬을 했습니다. 다음 주 예고편 티저에서는요, 전유진 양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데 아마 녹화하던 그 당시 전유진 양의 중간고사 기간이었기 때문에 불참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기회에 더 멋진 전유진 양의 무대를 기대하면서 전유진 양 응원합니다.
노래 천재, 춤 천재, 전유진. 고영열 대 네.
나 뭐예요? 두 분 다 포스가 뭐 완전 옷에 힘 무지하게 빡빡 들어가 있는데.
<laughs> 네. 전유진 대 고영열의 대결입니다.
네.
누가 먼저 부를까요? 누가 먼저 불었으면 좋겠어요?
예사로 진 씨? 들어볼까요?
전유진 씨가 먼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전유진 양 먼저 갑니다. 자, 우리 유진.
이런 것도 달고 <laughs> 모자도 이렇게 포인트로 따라
아, 그랬구나.
오늘의 옷 좀 소개 좀 해주실래요, 디자이너 선생님? 예.
이은하 선생님 따라서
조심해 주세요. 이 찔렸어. 네. 창조적인 걸. 그러면 이제 그때 그 시절로 여행을 가야 되는데 몇 년도로?
네.
77년도.
아직도 그대는 내 사랑 준비했습니다.
아, 한번 해볼까요?
1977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1970.
아직도 그대는 내 사랑 희미한 기억 속에서도 나는 영원한 것 수많은 세월이 흘러도 아직도 그대는 내 사랑.
너무 잘해. 쟤 진짜 잘해.
나는 너를 기다리나 아직도 잊지를 못하고.